제4회 몽백합배 64강전 신민준 선수와 펑리야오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우리나라 랭킹 3위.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은 신진서, 박정환 선수와 더불어서 가장 우승권에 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바로 신민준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신민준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요. 오늘 펑리야오 선수를 상대로 아주 시원하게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멋진 묘수가 하나 등장했는데 여러분 붙임의 묘수 한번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신민준 선수가 상대의 길을 완전히 꺾어버리는 한 수가 등장을 했는데요. 그것이 오늘 바둑의 승부를 갈랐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신민준 선수의 멋진 모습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초반에 이제 걸치니까 붙이고 신민준 선수가 한 칸을 뛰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묘하게 이제 눈목자로 이렇게 걸쳤는데요. 이렇게 눈목자로 걸치는 걸 가장 많이 두는 그 인공지능이 바로 우리나라 그 고등과학기술원의 우리 이주영 교수님이 개발한 바둑이라고 하는 인공지능이 잘 두죠. 바둑이는 거의 걸칠 때 눈목자로 걸치는데 지금 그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또 눈목자로 이제 벌렸고요. 여기서 이렇게 눈목자로 또 고르겠습니다. 사실은 간격으로 보면 이 자리가 더 그 좋은 간격으로 보여지잖아요. 이게 좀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아주 이상적인 형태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여길 두니까 이게 과연 눈목자가 맞는 건지 하는 의구심은 좀 듭니다. 아무튼 묘하게 뒀고요. 자, 신민준 선수가 3-3을 파고 여기서 이제 실리를 벌고요. 자, 갈라치니까 이걸 젖히고 끊었는데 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포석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래 이거 따내고 여기 이제 흑이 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가 백이 이렇게 한 칸으로 아주 견고하게 지켜져 있으니까 하변이 별 낙이 없다는 거죠. 백이 그냥 이렇게 두 칸만 벌리고 또 이거 두면은 또 여기 두 칸 벌리면 뭔가 여기 낙이 없어요. 벌려봐야 뭐 간격이 그렇게 썩 좋지도 않다. 이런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따내면서 요걸 안 받았어요. 안 받고 버틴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두면 그때 이거 받겠다는 얘기인데 이거야 뭐 완전히 백이 누가 이렇게 두겠어요. 당연히 안 받은 거 끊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끊고 이렇게 늘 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얼핏 보면은 이렇게 둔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여기 벌려가지고 흑의 의도에 딱 걸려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이 지금은 어딜 끌어야 되느냐? 위를 끊어가지고 아예 그냥 이 그 흑도를 무겁게 만들어야죠. 요 석점도 무겁게 만들고 요 넉점도 무겁게 만들고 가볍게 한 점 버릴 수 있게 만드는 게 아니고 상대의 돌을 무겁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칸으로 위를 뒀는데 여기서 이제 요 화점을 둬서 크게 공격을 갔거든요. 사실은 이게 공격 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두면 이렇게 벌려서 이게 공격이 아니에요. 흑이 다 집을 이렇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한 칸을 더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두 칸으로 벌려서 사실 흑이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다. 예, 이런 느낌입니다. 자, 여기까지 갔는데요. 예, 바전자로 쬐습니다. 이건 여기를 두면은 이거 건너붙여서 이렇게 끊기는 게 싫은 거죠. 위로 늘 수는 없어요. 막아서 잡히니까 당연히 한 점을 잡으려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뚫고 나옵니다. 여기를. 예, 나오면 이 넉점이 요석이잖아요. 이렇게 잡히는 거는 뭐 흑이 여기를 갖다가 뚫었다고 하더라도 별 의미가 없죠. 이거 뭐 뚫으면 뭐예요? 요석이 넉점이 잡혀버리는데 이건 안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밭전자로 째고 나온 거예요. 갈랐는데 여기서 이제 요석 석점을 잡자고 한 건데 이제 흑은 이걸 버리겠다는 얘기죠. 이거 두면은 여기 꼬부리고 그 다음에 이걸 축으로 한 점을 잡겠다는 뜻입니다. 이 석점은 이제 가치를 좀 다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백도 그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단수치고 예, 이걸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 두면은 그때 이어가지고 요 단수 교환 때문에 축이 안 되는 거죠. 지금은 잡아야 되는데 단수치고 이 두 점을 잡아버리면 아까 전에 모양과는 뭐 거의 천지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못 두고요. 예, 뚫고 나왔는데 막으면 이제 단수치고 이렇게 이제 빵따내마니까 이 모양 자체가 빵따내미니까 좋죠. 그러니까 그냥 백이 따냈습니다. 예, 밀고 예, 손을 뺐는데 여기는 그냥 흑과 백이 그럭저럭 서로 예, 잘 어울린 그런 모습입니다. 흑은 여기 빵따내만 좀 줘서 좀 아프긴 한데 그래도 요 지금 뚫고 나오는 자세가 좋으니까 백 두 점을 또 예, 잡을 수도 있고요. 예, 모양 자체는 흑도 잘 풀린 그런 모습입니다. 문제는 이제 좌변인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늘어가지고 좀 소극적으로 두면 그냥 뭐 이렇게 선수 교환만 하더라도 백이 득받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뛰어들겠죠. 이런 식의 바둑이 두어졌을 텐데 예, 강하게 둬요. 예, 펑리야오가 예, 강하게 두면서 이걸 젖혔는데 여기서 이제 그 이쪽을 날일자를 둔 건 뭐냐면 이거 젖힐 때 이거 호구치고 끊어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요 석점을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빵따냄의 위력이 이제 크다는 얘기죠. 그만큼. 그래서 이제 젖혔는데 여기서 이제 그 흑이 둘 수 있는 수가 이거 젖히는 수가 있잖아요. 젖히면 이거 막으면 단수치고 이렇게 빵따냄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패맛이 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패맛이 났을 때 당장에 여기를 끊고 따내면 패감이 없죠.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는 못 둬요. 왜냐면 패감이 없으니까 이렇게 둘 수가 없죠. 그래서 둔 게 이제 여기를 둔 수입니다. 이건 막으면 단수치고 끊으니까 안 되죠. 두 점이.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두면은 이걸 넘고 막을 때 이거 단수치고 여기 뒷맛이 엄청 나쁘죠. 이렇게 단수치면 자체로 수가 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백도 여기를 젖혀서 예, 흑석점을 잡는 걸로 했습니다. 이건 어떤 뜻이냐면 여기 끊으면 있고요. 이거 두면 단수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단하면은 양쪽이 갈라졌으니까 이건 백이 흑을 잡았다. 이런 얘기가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걸 넘고 네, 여기를 늘어서 이제 이 백은 이 석점을 잡았고요. 대신에 여기를 넘겨줬기 때문에 집으로만 본다면 흑이 손해본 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를 석점을 눌러서 잡으니까 여기 두터워졌죠. 이제 이 두 점이 나가면서 흑이 완벽한 곰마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그 신민준 선수가 펑리야오 선수한테 이제 대가를 얻는 그런 모습이 된 거죠. 자, 한 칸을 띄어서 일단 받았는데 문제는 이거 붙이고요. 젖혀서 여기를 선수를 교환한 게 아주 좋았고요. 선수를 교환하니까 여기가 돌이 놓이니까 요 날일자가 쉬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생략하고 그냥 날일자를 두면 당연히 나와서 끊어가지고 석점이 갈 데가 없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렇게 막히면 죽었다고 봐야죠. 이거 끊으면 돌려치기가 있죠. 이렇게.
예, 돌려치는 수로 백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미리 교환하고 이렇게 선수 교환한 다음에 그때 날일자 가는 게 아주 좋고요. 흑이 여기 이제 대마가 걸렸는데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버리면 안 되니까. 이거 건너붙인 수가 그나마 있어 다행이에요. 이거 없었으면 완전히 뭐 죽었을 겁니다. 붙이면 여기 두는 순간에 이렇게 이제 뚫고 나오게 되니까 이건 완전히 걸렸잖아요. 안 되죠. 자, 붙였는데 이거를 늘고요. 일단 어떻게 살자고 일단 모양을 이렇게 정비를 했어요. 젖혔을 때 사실 이거 끊고 싶은데 여기를 이렇게 밀고 나오면 막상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이렇게 단수치고 이걸로 한 수 빨라요. 예, 백이 한 수 빠릅니다. 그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게 형태가 여기서 만약에 끊었잖아요. 끊으면 이걸 갖다가 꼬부려가지고 수를 늘리는 게 있어요. 이게 엄청 신경 쓰이는 거예요. 이 수가 없었으면 그냥 끝났을 텐데 막상 여기가 이렇게 뭐 단수치고 이런 것도 있고 여기서 수를 늘리는 게 있습니다. 이거 두고 이제 그 압박을 갖다 여기를 뭐 이렇게 지키면 이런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두면은 여기를 갖다가요. 이거 또 패로 약간 둬서 여기가 찜찜합니다. 이거 두면은 또 이렇게 예, 요게 이제 신경 쓰이는 게 있어요. 받으면 단수치고 따낼 때 여기 두고 그럼 여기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살아버리는데 사실 이렇게 돼도 백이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이거 잡으면 여기 잡고 이거 잡아서 두 집 나고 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신민준 선수는 좀 더 좋은 수를 찾은 거죠. 요 붙인 수가 더 좋은 거예요. 요게 지금 나오는 맛을 없앤 건데 여기가 만약 이렇게만 되면 끊어서 이제 무조건 죽었습니다. 이건 여기가 이제 늘 나오는 맛이 없으니까. 그죠? 요 붙여둔 수로. 이게 이제 신민준 선수가 결정타라고 생각하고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흑이 여기를 붙여서 받았는데 이걸 막고 여기가 이제 끊어가지고 이제 펑리야오는 오히려 지금 여기 꼬부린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한 점 잡히는 맛이 있으니까 여기 싸움이 유리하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펑리야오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신민준이 여기서 결정타가 나오는데요. 와, 이게 진짜 엄청난 묘수가 나옵니다. 여기를 붙이는 수가 이 바둑을 그냥 끝을 내버리는, 예, 그런 묘수입니다. 이 수가 진짜 좋은 수인데요. 여기는 왜 좋은 수냐면 이렇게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거 두면 단수 치고 이거 끊는 순간에 여기가 다 잡혔어요. 요 넉점이 요석이잖아요. 여기 양단수가 안 되는 거죠. 따내니까. 그죠? 숨도 못 쉬고 끝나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두잖아요. 그럼 이걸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여기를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 뭐 수상전이 될 리가 없죠. 촉촉수예요 거의 분위기가. 그러니까 이거 붙이는 거 한 방이 엄청 좋았어요. 여기를 붙였을 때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 이걸 이렇게 늡니다. 예, 이거 늘고 여기 두면은 이거 두고요. 끊을 때 여기를 밀고 들어가고 막을 때 여기를 젖혀버리면 그냥 끝장이에요. 이걸로.
예, 어떻게 숨도 못 쉬는 <laughs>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걸 붙이니까 받을 수 있는 수가 이 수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는데 지금 뭐 죽으면 안 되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여기를 나중에 백이 이렇게 늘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늘 수가 없어요. 늘면 여기를 끼워가지고 이거 두면 단수가 돼서 이게 넉점이 잡히면 다 죽은 거죠. 그러니까 백이 만약에 여기를 이걸 두고 이렇게 붙이면 이걸 둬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어서 이제 수상전을 가야 되는데 백이 여기를 붙여가지고 수를 늘리면 이게 이제 흑이 이걸 먹여치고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뭔가 살자고 해야 되는데 백이 이거 젖히고 이런 게 거의 다 선수가 돼서 여기가 초토화되는 맛이 있어요. 이게 초토화되면 바둑은 뭐 백이 무조건 우세하니까요. 그래서 이 붙임수 한 방으로 완전히 여기서 KO가 됩니다. 펑리야오가. 지금은 이제 이 붙임수가 여기를 받을 수가 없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만 이거 늘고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게 교환이 되면은 이거 두고 단수 친 다음에 이거 둘 때 여기 늘어가지고 수를 늘리면 이제 흑이 다 죽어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늘었는데 여기 미니까 이제 수가 늘면 안 되니까 막아버렸거든요. 이거 젖힌 다음에 여기서 이거 호구치고 이렇게 완전히 그 우변 쪽이 다 파괴가 돼가지고는 바둑은 예, 신민준 선수의 우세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 석점이 지금 죽은 것도 아니잖아요. 넘어가는 것도 있으니까요. 뭐 완전히 뭐 흑은 우변이 초토화되면서 신민준 선수가 우세해지는 그런 바둑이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끊고 여기서 이제 버티는데 이게 버티려고 둔 건데 문제가 자체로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두잖아요. 이걸 두면은 여기를 빠지고요. 이거 둘 때 요걸 메우면 한 수 빨라요. <laughs> 그러니까 백이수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지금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둬야 되거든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막을 때 이렇게 둬서 패가 되는 건데 이거는 지금 여기 손을 빼도 패거든요. 그러니까 한 수 늘어진 패예요. 한마디로. 백의 입장에서 부담이 좀 적죠. 그래서 막았을 때 당장 패를 못하고 흑이 이걸 둔 거예요. 두니까 옆구리 껴붙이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잡으면서 여기 이제 서로 바꿔치기가 됐는데 지금은 하변이 죽어 있는 상황이고 우변은 다 부서지고 이제 여기를 뛰어나가니까 좌변에 이제 흑집으로 견뎌야 되는데 백이 지금 모양을 보세요. 하변, 우하기, 우상기, 그리고 좌상기가 다 집이에요. 요 중앙도 약간 집이라고 봐야 되고 흑은 지금 집이 좌변, 우변 조금. 이거 석점은 살리는 순간에 여기 하나 받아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집이 완전히 부족한 그런 상황이 됐죠. 자, 그러니까 펑리야오가 이제 집이 없으니까 승부를 나오는데 승부수를 던지는데 여기서 예, 이거 한 칸 띄고요. 여기서 이제 막습니다. 자, 이게 돌리는데 이제 승부수에 어쩔 수가 없죠. 이게 지금 석점 안 잡으면 지금 넘어가는 순간에 다 죽으니까 받았거든요. 문제는 이거 다가오니까 이 석점이 압박당하고 중앙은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끊어가지고 승부수를 또 던졌어요. 승부수를 또 던졌는데 이거 젖히니까 여기 석점이 잡혔죠. 그 다음에 껴붙였는데 이게 이제 이때는 거의 뭐 인사불성이라, 예, 펑리야오가 뭐 안 되는 거 알면서 막 둔 거죠. 예, 뭐 노래도 있잖아요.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laughs> 예, 완전히 이걸 뭐 이렇게 돼서 바둑이 이거 젖히고 끊고, 예, 요거 입구 짜두면서 여기가 다 죽으면서는 바둑이 승부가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우변의 묘수 한 방으로 완전히 바둑이 끝나버리는데 신민준 선수의 그 한 방이 너무 강력했다. 이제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신민준 선수, 이번에 또 박정환 우리 신진서한테 기대도 많이 하지만 신민준한테도 기대를 많이 합니다. 본인의 커리어 하이를 이번에 찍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몽백합배 32강전에서도 멋진 모습 기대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